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입니다. 제가 요즘에 제 요즘에 왜 안 올렸냐? 그러게요. 저도 모르겠는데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바보죠. 알겠어요. 음. 말렙 찍을까요? 말렙 찍을 거예요. 말렙 찍을 거예요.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냥. 그러면 무슨 구독 이벤트, 구독자 이벤트 한다 그랬죠? 나를 좋아하는 술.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